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 순이엄마입니다. 저는 오늘 옥수수 통조림을 가지고요. 아이들도 좋아하고 맥주 안주로도 좋은 옥수수 통조림 콘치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수수콘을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겠어요. 베이컨을 앞뒤로 구워주었어요. 옥수수콘에 설탕 반 스푼, 소금 조금, 후추 약간, 마요네즈 2스푼을 넣고 잘 섞어 주었어요. 철판에 버터를 두른 후 옥수수콘을 펼쳐주었어요. 옥수수콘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덮어주고 잘라놓은 베이컨도 올려주었어요. 약한 불에서 치즈를 녹여주겠어요. 고소한 옥수수 콘치즈 완성입니다.